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9장 26절에서 27절입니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오늘의 만나. 사울은 회심 후 제자들과 교제하고자 했지만 과거의 행적 때문에 제자들은 그를 두려워하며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바나바는 사울을 신뢰하고 그의 변화를 증언하며 사도들에게 그를 소개하는 중재자의 역할을 했습니다. 이는 진정한 변화와 믿음의 열매가 공동체 안에서 신뢰를 쌓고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게 하는 과정임을 보여줍니다.
하나님 발견. 하나님은 사람의 내면을 보시고 그를 새롭게 변화시키시는 분입니다. 본받을 점. 바나바처럼 사람의 변화를 믿고 그를 격려하며 중재하는 역할을 하는 신앙의 자세를 본받습니다. 사람의 시선에 막혀서 복음 전하는 것에 망설이는 모습이 비추어진다. 기회만 있다면 담대히 복음 전하는 삶을 구하며 나아간다. 피해야 할 점. 과거의 행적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거나 진정한 변화에 대해 의심하고 배척하는 태도를 피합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혀 하나님의 일하심을 제한하거나 공동체 안에서 믿음을 나누지 못하는 자세를 경계합니다. 오늘의 기도. 하나님, 저의 마음이 사람의 과거가 아닌 하나님의 일하심과 변화를 믿는 믿음으로 가득하게 하소서. 바나바처럼 사람들을 격려하고 중재하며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도구가 되게 하소서. 두려움이나 편견에 사로잡히지 않고 공동체 안에서 믿음과 신뢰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